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현재 한참 조성 중인 이 가산식물원 장성에 있어요. 이 가산식물원을 찾았습니다. 이 꽃담 정원연구회 이제 멤버들이 이제 봄 번개라고 그러죠. 한 10여 명이 이제 모였습니다. 막 이제 건물 새로 지어서 이 안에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교육장으로도 쓸 수 있도록 아주 잘 확 트인 공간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이 식물을 아시는 분이라 실내 관엽식물도 창쪽으로 해서 이게 배치하는 모습도 좀 보기 좋았습니다. 또 이제 건물 밖에 이제 식물원, 사실 이제 큰 정원 정도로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조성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런 실내 소품들도 예쁘게 공간 공간에 잘 배치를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모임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계셔서 개인 소개 겸 해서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꽃담 정원 연구의 머슴입니다. 박정선입니다.
어영농부 <laughs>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치료사 활동하고 있고요. 강강희 선생님이랑 노 선생님이랑 문성 선생님, 그리고 이타 선생님 같이 전남 도시농업 연구회 활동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나가서 수국 전지 방법이나 정원 관리 방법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바깥으로 이동을 하셔갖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는 마무리하고,
이 노 대표님은 특히 이제 수국이 고수인데, 지금부터 이제 밖에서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북쪽 바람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꽃눈이 형성이 안 될 거라고, 망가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올해 보면 아직까지 꽃눈들이요 튼튼하게 잘 붙어 있어요.
정원의 이제 구조물이나 디자인을 중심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이 호안블록을 이용해서 입체적으로 지금 단을 쌓았죠. 여기는 이제 랜드마크처럼 들어오는 입구의 좀 공간인데, 사람들 쉴 수 있는, 여기도 보면 올라가는 거를 이제 계단을 이제 호안블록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조성을 했네요. 그리고 이제 긴 이제 벽 틈에 다양한 이제 우리 한국의 토종 용기들 활용을 해서 이제 분경이라든지 이런 걸 연출을 했죠. 중간중간에 이런 조경석을 활용해서 했고, 동선도 이제 다양한 형태를 썼는데, 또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벽돌로 기둥을 이렇게 좀 특이하게 좀 쌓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 동선을 메인 동선이죠. 이렇게 S자 커브로 하고, 이제 큰 나무들이 이제 4기퉁에, 4기퉁에 있는데, 중간중간에 지금 이제 설명을 해주고 계시네요.
러시안 세이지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굵게 나오기 때문에 폼이 훨씬 이쁩니다.
아, 진짜 그러네.
예.
특히 이렇게 강한 절단, 전정, 이걸 좀 굉장히 강조를 하고 계세요.
속에서 순이 움직여요, 꽃눈이. 근데 밤에 5도 이하로 떨어지잖아요. 5도 이하로 떨어지면 이 꽃눈이 이렇게 얼어버려요.
이 벽돌로 중간에 바닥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공간을 좀 띄니까 훨씬 더 여유 있어 보이죠. 예, 그리고 이제 건물 모퉁이에 이렇게 미니 화단을 둥글게 해서 이제 조경수도 활용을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되게 이 귀퉁이 공간에는 꼭 이렇게 단을 좀 높여서 별도의 이제 미니 정원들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2단이나 3단 정도에서 높이면서 그 이제 바위 틈새에 이런 이제 다육식물이라든지 키 적은 것들, 지금 아틀란타 같은데 지금 현재 색깔이 살살 잘 발현이 되고 있네요. 예쁘죠? 한참 지금 붉게 막 새순들이 나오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무늬도 예쁘죠.
전지를 하고 난, 꽃이 피고 난 다음에는 여기서 자를 거예요. 이렇게 짧게. 예. 그래야지 이 폼이 이거 놔둬버리면 이게 2m, 3m 이렇게 쭉쭉 커요. 정말 보기 싫겠죠?
이 네 코너에는 이렇게 대형 교목이고 고목이죠. 오래된 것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미니 이렇게 정원을 예쁘게 만들어서 거기서 차 한잔도 하고 아니면 이제 좀 수다 떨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잘 만들었네요. 예, 그리고 이제 판석과 판석, 이렇게 갈림길 같은 데는 이런 식으로 놓았고, 그리고 이제 좀 작은 미니 동선이죠. 미니 동선에는 이렇게 이제 벽돌로 다시 붙여서 했고, 이 벽돌은 이제 이 정원의 이제 엣지 역할까지 같이 해주죠. 이게 전체적으로 좀 평야지에 이제 건물이 하나 있고 한 4분의 3 지역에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정원을 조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특히 얘는 히비스커스인데 이렇게 아주 강하게 절단을 해서 이제 새로 이제 순을 잘 받겠죠. 여기도 지금 화분 안에 이제 상당히 수국이 예쁜데 역시 강전정을 해서 새로 이제 순을 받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정원수 생산 농장입니다. 이쪽에 남계농원이라고 역시 이제 노호석 대표님이 이제 운영하고 있는 하우스에서는 이제 거의 삽목묘들이 주로 생산이 되고 있고요. 지금도 꾸준히 주로 이제 외국의 품종들이 많이 들여와서 이제 그걸 이제 로열티 관리를 해나가면서 집중적으로 좀 늘려서 이렇게 공급하는 그런 방식을 이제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농장하고 계약을 해서
그러면 종류별로
이게 올해 나가서 상품이 돼가지고 상품으로 출하하기 위해서 50개씩 담아서 채워서.
완전히 살아있는 자연학습이죠. 예, 일일이 이렇게 포트묘 생산하는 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닌데 일일이 다 손으로 해야 돼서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힘든 일들입니다.
요즘 제가 아이비에 빠져가지고 <laughs> 아이비 5가지, 7가지인가 품종을 못 타서 조금씩 삽목을 해놨어요. 이것은 이 품종은 꽃시장에서 그 절화용으로 그 소재로 파는 것을 한 단에 10,000원씩 주고 사서 삽목 좀 해봤어요. 근데 아이비 색깔이 너무 컬러가 이쁘고, 예, 좋아서 지금 좀 해봤습니다. 일반 대형종 팜파스나 무늬종 팜파스 이런 것들은 영하 10도 이하가 떨어지면 다 얼어 죽어요. 예, 근데 이 품이라는 영하 18도까지 떨어져도 안 얼어 죽습니다.
두 마디만 남겨놓잖아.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한 눈, 두 눈 놔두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굵은 가지까지요 다 쳐버려요.
여기 또 잘로.
예, 예, 이렇게.
그렇게?
아.
그 대신에 이거 지금 자르면, 잘라서 삽목하면 100% 살아요.
전지 언제예요?
예. 전지요?
지금 말하고잖아.
전지는 순 나오기 전에 해야 돼요.
지금.
예, 순이 움직이기 전에. 예.
예, 고마운 회원님 한 분이 이렇게 참석자들 주라고 한 포트씩 이렇게 선물해 준 겁니다.
이게
예, 조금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면서 참 신기한 것들도 많죠. 정원에 심었으면 하는 것도 많고,
목수국 실내기 위해서는 절대 질소질이 많으면 안 돼요. 질소질 많으면 100% 썩거나 문드러지거나 색깔이 절대 안 나와요.
이제 본인이 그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것들, 아주 그 핵심이 되는 것들만 지금 얘기를 해주고 계시네요.
민트라임이나 모히또나 그린색으로 피는데 그늘에서 피었을 때 그린색으로 가장 이쁘게 나와요.
얘는 이제 헬레보레죠. 이제 잎을 따주니까 이렇게 꽃들이 예쁘게 더 많이 핍니다. 왼쪽은 이제 잎을 안 따준 것들인데, 잎을 따주면 이제 꽃들이 훨씬 더 오래가는 그런 특성을 보여줍니다. 예, 고맙습니다. 짧게 좀 훑어봤습니다. 가산식물원 잘 만들어지기를 바라봅니다.